급여 22, 178cm, 87kg 건장, 약발 4, 오른발, 개인기 4성, 얼리 크로스 선호, 스피드 드리블러. 지금 빨간맛까지 나오고요. 10빨간맛까지 아니더라도 120은 넘습니다. 골 결정력 살짝 아쉽다. 109. 잉글랜드 같은 팀 써갖고 골 결정력 더 받으면 더 좋겠네요. 슛파워 122. 와우, 중거리 슛 위선정 훌륭하고요. 패스 능력치, 어우, 짧게 시야, 크로스가 특히 좋네요. 풀백이라 그런지. 긴 패스도 116. 어우, 좋다, 좋아. 커브까지 123. 드리블 볼 컨트롤. 지금 드리블 볼 컨트롤이 스탯이 좋은데 불구하고 건장이기 때문에 178cm 키에 87kg 근육 비만이기 때문에 이건 어떨지 한번 직접 쓰면서 보도록 할게요. 밸런스 아주 좋고요. 반응 속도 기가 막힙니다. 자, 수비 능력입니다. 대인 수비, 태클, 뭔 안 좋은 게 없어. 가로채기 살짝 아쉽다. 110. 헤더, 슬라이딩 태클도 훌륭하고, 야, 몸싸움이 빨간맛까지 나옵니다. 122. 스태미너도 122. 적극성, 점프, 침착성, 피지컬까지 훌륭한 스탯이네요. 지금 전체 스탯을 보면은 스피드가 빨간맛 122, 피지컬이 121 빨간맛. 여기다가 지금 만약에 첼시나 잉글랜드 풀케미를 다 받는다면 드리블도 지금 119 넘어서 빨간맛까지 나올 예정입니다. 패스도 충분히 나올 수 있고요. 핵심은 키 178cm에 87kg 근육둥땡이라는 거. 과연 어떤 체감을 갖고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뽀록. 제임스 나이스. 다리 안 짧아. 다리 안 짧아. 다리 안 짧아. 패스파워 왜 이래? 까비. 어우, 수비력 좋아. 체감. 손 아파. 손 아파. 느려. 니네 중거리 한번 보자. 각도 없는 데서 그냥 때려. 어우, 슛파워 좋았다. 좀 안 좋게 때렸으면은 또 몰랐다 이거. 어우, 웬일로? 그렇지.
백금 주는 척해, 주는 척해. 그래, 때려, 제임스! 아, 사이드에 꽂아주는 그 느낌과 까비. 슈퍼는 좋네. 어우, 야, 이걸 잡는다고? 어우, 나이스 패스. 아, 잘못 눌렀어. 아, 개인기 쓴다는 게. 가, 그렇지. 어, 좋아. 그러니까 몸으로 빼서 몸으로, 그렇지. 오, 왼발 감차. 아. 야, 그래도 노막이라 기대했는데 이건 좀. 리스 제임스 보여줘. 아까 실수를 만회해. 그렇지! 아, 얘 슛! 어? 뭐야, 얘 스트라이커로 쓴다며? 아, 근데 여기 LIL, RM 쓰니까 이게 좋다. 수비력. 수비 뛰어들어오니까 든든하네. 가자. 까비. 리스 제임스! 와, 씨! 자, 크로스 볼 때가 됐어. 제임스! 아우, 확실히 크로스는 좋네. 침투 보자. 그리고 감차 볼 때 됐어. 감아차! 오! 되는구만, 오른발은. 오우, 리스 제임스. 너한테 공을 아, 까비. 그냥 넣을걸, 씨. 가봐라, 제임스. 퍼스트 터치도 달랐겠다. 아, 확실히 삐용이 다니까 확실히 달라. 윙어는 삐용이 달고 써야 돼. 그리고 크로스. 까비.
뛰어봐. 리스 제임스. 그렇지. 윙 역할 해줘. 만능을 보여줘. 그렇지. 빨라. 까비. 그렇지. 리스 제임스 빠르게 보여줘. 그렇지. 보여줘. 퍼터 잘 먹혀. 그 다음 크로스. 그 다음, 아, 벤제마 까비. 크로스 궤적은 좋다잉. 아, 너무 약하잖아. 아니, 그래도 골키퍼가 저렇게 쉽게 잡는 건 아니잖아. 자살골이었어? 그렇지, 뛰어. 리스 제임스 마지막 기회야. 그렇지, 리스 제임스 벤제마 나이스. 그렇지, 리스 제임스 한번 해줘. 그렇지, 패스. 그렇지, 그렇지. 아우, 리스 제임스 벤제마. 와우. 아, 뭔가 상대를 낮고 하기에는 확실히 리스 제임스 계속 가. 쭉쭉 가. 그렇지, 가. 오른발잡이 아니야? 빵, 오른발로 때리면 되지 않았나? 그냥 오른발 때려. 때려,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리스 제임스. 근데 이번에도 떨어지는 슛이어서 못 넣을 줄 알았어. 오, 이거지. 그럼 더 뛰어줘야 돼, 리스 제임스. 더 뛰어줘야 돼. 그렇지. 잘했어, 리스 제임스. 그렇지. 확실히 공격이 뭐 후지다 이거보다는 약간 체감의 그 굼뜸이 있다 보니까 리스 제임스는 확실히 약간 수비 능력치가 더 좋다. 자, 리스 제임스 바로 감차. 와우, 야, 움직임 좋았어. 오, 리스 제임스, 야, 만능이네. 리스 제임스 패스. 오, 이런 패스 좋아. 찔러기 좋잖아. 그렇지. 아, 까비. 아, 나 이런 패스 좋아해. 멀리 줘야 돼. 그래야 스트라이커가 속도 가속 확 붙하고 쫓아가지. 과연? 아, 패스는 좋은데 이번에 침투가 자꾸 막히네.
오, 리스 제임스 지금이야. 그렇지. 감차보자. 감차. 오, 두 골. 야, 이거 일부러 넣은 게 아닙니다. 오, 야, 윙보다 공미가 낫다. 건장해서 그런지. 지금이야. 그렇지. 아, 호날두 움직임 까비. 패스도 스루 패스인데 너무 너무 발 앞에다 갖다 줬다. 리스 제임스 침투 때려? 때려? 리스 침투 때려? 베컴 패스에 리스 제임스. 아, 까비. 아, 리스 제임스 직접 때리지 못했지만 좋은 게 만들어 뻔했는데. 어우, 야, 베컴 패스에 리스 제임스. 그렇지. 어우, 업사이드구나. 리스 제임스 침투 좋았고 패스 바로바로 좋았는데. 까비. 침투 좋은데? 여크 볼까? 여크. 헤더할 사람이 요렌테였어. 패스 좋고 베컴, 리스 제임스. 여기서 아, 이게 굼뜨 이게 문제야. 몸은 좋은데 아, 볼 컨트롤. 나이스. 베컴 헤더? 아우 씨. 야, 이건 따줄만 했는데 사실. 수비수보다 앞에 있는 걸로 봤는데. 나이스. 어우, 진짜 패스 파워 왜 이래? 아, 까비. 리스 제임스 침투 개 좋아하는데, 씨. 야, 공미인 줄 알았다잉. 볼 때가 됐어. 아, 슈파워 까비.
풀백, 센터백 제외하고 다 써봤습니다. 장점, 괜찮은 위치 선정, 그리고 간간히 슛을 때려서 중거리를 넣어줄 수 있는 골 결정력과 슛파워과 중거리 슛 스탯. 지금 풀케미가 아닌데 불구하고. 그리고 아까 봤을 때 괜찮은 크로스 궤적도 몇 번 있었던 것 같아요. 자, 단점. 생각보다 이상한 패스 파워? 그리고 스루 패스를 줬을 때 공미나 지금 솔직히 중미나 공미, 수미가 제일 적당하다 생각이 들었는데 지금 김패 스탯이 117, 나중에 뭐 첼시나 딴 풀케미 받으면은 지금 빨간 맛 가까이 나올 것 같은데 자꾸 스루 패스를 빈 공간에 찔러줘서 공격수가 따라가게끔 해줘야 되는데 요 자꾸 공격수 발밑에 갖다 주는, 그냥 발에 너무 딱 갖다 줘서 속도를 줄여버리는 뭐 이런 아쉬운 패스 능력치가 좀 저한테 계속 거슬렸습니다. 자, 키 178cm와 87kg 건장에서 나오는 공격수로 쓰기에는 아쉬운 체감. 물론 중미나 수미나 뭐 스위퍼나 쓸 때는 아주 훌륭하죠. 아주 훌륭합니다. 커서 수비도 좋고 풀케미가 아닌 거 감안하시고, 잉글랜드 풀케미가 아닌 거 감안하시고 저한테는 다소 아쉬운 체감이 좀 기억이 납니다.